윤창아, 서영아, 시유야, 서준아, 시아야, 윤서야. 오늘은 마늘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보자. 마늘에 대해서 할아버지가 설명할게. 마늘이 왜 탄생하는 거. 자, 요거는 알지? 너가 마늘종. 마늘종 요 씨앗 있지? 요 씨앗 이거 나오는 거요. 볼똑한 거 요거, 그자? 요거를 가을에 심는 기라, 가을에. 그러면 여기 먹으면 마늘종. 가을에 심으면 1년 뒤에 요런 형태의 마늘 새끼가 생기는데 요거를 이름이 뭐가 하면 주화라케. 주화. 주화. 자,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심으면, 아니, 마늘 완전히 캔 건 아닌데, 올해 농사 잘 됐다. 너가 할매 기분 좋아한다. 요런 마늘로 탄생하는 게야. 그 마늘이 요까지 오는 과정에서 이거를 마늘종을 1년 심고, 주화를 1년 심고, 3년째 돼야 이런 마늘이 탄생해. 그래 아주 맛있는 마늘이 돼. 물론 마늘 이거를 쪼개가 심어도 되는데, 그러면 병도 많이 달들고, 쪽수도 이거면 지금 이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안 되고 뭐 10개 되고 상품 가치가 안 좋아. 그래가지고 오늘은 마늘 공부를 해봤다. 마늘종, 주화, 마늘. 알겠지? 이것도 다 공부해놔놓으면 괜찮다. 머리 연하래.